일단 먼저 너무나 사랑하고 고마운 에비뉴 어, 지금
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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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, 에비뉴.
가깝지도 멀지도 않게 어정쩡한 거리 유지해. Hey, hey, hey.
장의 비상벨이 울려 ring ring 몇 시간째 입력 중.
내 센서는 예민하게 반응하지. 내 눈빛 표정 말투에 도무지 안 잡혀감이 극기가 회전을 멈춘 내 눈에 가인 없어서 깼기 한국말을 다시 translating 마냥 기다리지 go 있지 않은 stop it feels like I'm going crazy.
어렵다 정말 너에게 과연 난 어디쯤일까. 오, 이거 안 된다.
Yeah.
Hey.
솔직해져봐 어쩔 작정이야.
What's the answer?
Hey.
모르겠어.
시험에 들게 하지 마요. 이쯤에서
답을 못 찾겠다 꾀꼬리.
I really wanna. 이거 묶느라 정신이 없어.
I really wanna.
다른 예는 없어.
오늘 우리 에이비식스로 더쇼에서 일 위 받은 지 사백 일 되는 날이래요.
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진짜 이렇게 멋진 상 주셔서 진짜 너무 다시 한번 감사하고 저희 남은 활동도 진짜 파이팅 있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있으면 좋겠네. 누가 와서 채워줄 수 있게.
하지마 싫지 않다는 말, 하지마 싫진 같다는 말, 하지마 감정에 휘말려 자기 사람 믿고 싶지 않다는 말. 너 혼자서 야디야 디야다 민망했다면 내가 뭐야. 사랑에 홀딱 빠진 사람이 대체로 항마력 뛰어나.